그리고 그 브라질에 있을 때 애들이 말을 해가지고 인스타그램이라는 걸 했거든요.
안경자 씨 마이크 좀 요렇게 들어.
그래서 와보니까 인플루언서, 그러니까 40만 이상이 우리가 하는 인스타그램을 좋아해요. 그래서 이제 유명해졌다고 하는데, 그걸 하면서 이제 우리 아이가, 나는 아들 하나 딸 하나인데 아들 아이가 그래요. 엄마 아버지가 이 손자들한테 주는 말, 그리운 말, 이거를 읽다 보니까 엄마 아버지가 옛날에 어떻게 살았는지 너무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엄마 아빠의 옛날 이야기를 좀 들려달라고. 그래서 지난 이야기를 남편은 이제 그림을 그리고 저는 거기에 맞는 스토리텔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지난 내 어렸을 때, 남편이 어렸을 때 일을 이제 그림과 글로 올리기 시작을 했는데, 돌아와서 회상기를 쓰게 됐어요. 전 지금 회상기를 쓰고 있어요. 근데 그 회상기의 제목이, 내가 이제 이게 만약에 책으로 나온다면은 그 책 이름은 나는 기억한다, 코로나는 존재한다. 이제 이렇게 제목을 딱 정했어요. 지금 이경숙 청장이 얘기했던 대로. 근데 참 그 인물들 이름을 잘 인용을 하네. 근데 나는 그 경도 인지 장애증 간 것 같아요. 잘 생각이 안 나요. 그래도 뭐 제임스 딘이나 빅터 마초는 알아요. 그래서 이제 회상기를 쓰고 있는데, 쓰다 보니까 하나 발견한 게 있어요. 기억한 것만큼 나는 존재해서 이제 쭉 쓰다가 발견한 게 아니야. 기억해서 존재하는 나는 재미없어. 그래서 이제 2부에서의 제목은 나는 추억한다, 코로나는 존재한다. 그래서 아까 그 멘토링에 잔액이 얼마큼 있다, 꽤 많은 돈이 남아있다고 했을 때 딱 떠오른 생각이 여러분한테 이런 걸 권하고 싶어요. 내가 회상을 하다 보니까 내가 내 이름으로 활동했던 가장 열심히 존재했던 때가 중고등학교 때였던 것 같아요. 그때 뭐 다 안경자 누구누구 이랬으니까. 그 중고등학교 때 있었던 그 여러분들의 기억나는 수업, 기억나는 선생님, 기억나는 사건, 어느 때 있었던 이런 것들을 우리 다 하나씩 하나 써서 우리 조그만 책자라든지 그런 거 하나 만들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. 내가 기억을 할 때는 여러분들 기억할 거예요.
예를 들어서 원순희 선생님이 문득 생각나는데 그때는 참 그분이 노인 선생님이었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내가 그럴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 우리 때에 난 그 고등학교 담임이 권진숙 선생님이었거든요. 그런 그분이 나한테 해줬던 말, 내가 상담했을 때 해주셨던 말, 이런 것들이 지금도 기억나요. 그래서 우리 여기에 한 이제 50여 분 나오셨지만은 안 나오신 분들도 집에서 아, 나 그때 남상호 선생님 가정시간에 이러이런 얘기 들었어. 그게 기억나. 어느 친구가 그때 이런 말, 이런 것들을 한 토막이라도 좋으니까 이렇게 써서 보내면 좋은 하나의 책자가 나오지 않을까. 그 돈의 일부를 떼어서 우리가 조그만 책을 하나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어떠세요? 그러니까 이거는 문학책이 아니거든요. 어떤 문학성이 있는 잘 쓴 글이 아니고 그냥 편지같이 어떤 일기같이. 내 일기의 제목은 치매 일기예요. 만약에 오늘 내가 일기를 못 쓰고 넘어가면은 그 어저께 있었던 일이 뭔지 몰라요. 그래서 막 그걸 되돌려서 쓰려고 카톡도 뒤져보고 막 이러거든요. 그러니까 매일매일 일기를 쓰는 것도 힘든 나이인데 그래도 이제 이런 그 뭔가를 하나 내가 던져드렸어요. 그러면 아, 내가 중학교 2학년 때 담임이 누구였고, 아, 그때 그 선생님이 막 이러면서 또는 옛날 뭐 사진을 보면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서 뭐 몇 줄도 좋고 그렇게 해서 써서 모으면은 재밌는 책이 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
모아서. 재밌는 책. 응.